비타민 보충제, 뭐 비타민 C, 뭐 오메가쓰리 이런 것들을 평상시에 그냥 뭐 많이 드셨던 분들의 수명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수명을 조사했을 때 상당히 아이러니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한 식사법을 안내하는 완전해독 연구소의 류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보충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의견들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보다 미국에서, 미국과 캐나다에서 보충제 시장이 더 확 커지기는 했습니다. 좀 더 빠르게 발전을 했기도 했고요. 환자들 수준, 임상까지 거친 이제 고품질의 영양제의 경우에는 환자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냥 건강을 위해서 뭐 그런 질적인 걸 따지지 않고 그냥 건강을 위해서 그냥 좀 최대한 뭐 값싼 거, 또 어떤 품질에 대한 것이 인증이 되지 않은 채 그냥 막 선택한 것들을 먹었을 때는 얼마나 도움이 과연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실제 미국에서 어떤 뭐 등급이나 품질이나 뭐 이런 퀄리티를 그렇게 크게 고려하지 않고 그냥 비타민 보충제, 뭐 비타민 C, 뭐 오메가쓰리 이런 것들을 평상시에 그냥 뭐 많이 드셨던 분들의 수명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수명을 조사했을 때 상당히 아이러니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런 걸 챙겨 먹는다는 거는 더 건강해지려고, 어, 좀 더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 드실 텐데요. 어, 오히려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했던 사람들이 더 수명이 짧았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그냥 아무렇게나 선택하는 보충제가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아직 그렇게 신뢰할 만한 결과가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미국의 질병예방통제센터에 따르면 미국인들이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연간 이백십억 달러를 지출을 했는데 결과는 사실 너무 지나치게 먹고 있어서 오히려 건강에 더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비타민이다, 뭐 단백질이다, 또 뭐 오메가쓰리다 해서 건강을 위해서 많이 챙겨 먹고 있지만 사실상 크게 이것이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결론은 나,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두 가지 기준을 확인하면 좋습니다. 어, 첫 번째는 해썹 마크예요. 에이치에이씨씨피 마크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 식품이 안전하게 만들어졌다라는 마크입니다. 이것은 이제 식품이라면, 어떤 가공 처리를 한 식품이라면 당연히 획득해야 되는 마크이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해로운 것이 없습니다라는 정도의 최소한의 안전 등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식품에서 좀 더 나아가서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마크가 또 있는데요. 지엠피라는 마크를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지엠피가 뭐 Good Manufacturing 해가지고 제약회사처럼 태블릿 형태의 제품을 만들 때는 이게 잘 분해가 돼야 되는 그런 인증 시설을 지엠피 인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약회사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건강기능식품들은 이것을 굳이 포함할 필요는 없는데 좀 더 퀄리티 있게 더 잘 만들기 위해서 이 지엠피 등급의 시설이 된 곳에서 만들어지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지엠피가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마크를 요즘 함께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해썹 마크 그 이상으로 건강기능식품 또는 지엠피 이 등급을 좀 신뢰할 만한 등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태블릿 형태에서는 반드시 저는 최소 이 등급 이상은 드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어, 좀 자체적으로 임상을 좀 더 거치고 뭐 논문도 쓰고 해서 clinical grade라는 임상 등급이 또 있기도 합니다. 표준화된 등급은 아니지만 또 자체적으로 환자들도 좀 해보고 조금 더 퀄리티 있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좀 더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네 제품들을 가지고 논문까지 이렇게 검증을 받는 제품들도 있기는 하니까요. 내가 그냥 아무거나 좀 싼 거를 막 선택하기보다 어, 이런 좀 마크들이 있는지 이런 것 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해외 직구 제품에 대해서는 사실 너무 많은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참 구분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꼭 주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성분만 따지는 것은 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성분은 좋아야 합니다. 그런데 정말 수십 가지 좋은 성분을 담았지만 이게 물에 녹지도 않고 몸에서 분해가 되지도 않고 또 세포 속으로 흡수도 되지 않는다라면 이거는 무용지물이잖아요. 그래서 성분 집착형보다는 이것이 얼마나 흡수율이 더 좋은지 이런 내용들까지도 논문이나 어떤 임상 결과들이 있다라면 좀 흡수율까지도 같이 좀 보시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흡수율이 딱 써 있다라는 제품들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데요. 그 흡수율에 대해서는 사실 건강기능식품을 좋은 걸 드시면 몸이 빠르면 뭐 일주일 안에도 이 주 안에도 한 달 안에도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너무 피곤했던 분들이 좀 피곤이 줄어든다든지 어, 에너지가 좀 더 생긴다든지 소화가 좀 더 잘 된다든지 이런 변화들이 한 삼 개월을 먹었는데도 전혀 없다. <laughs> 그러면 사실 그거는 얼마나 흡수가 되고 있는지 의심해 볼 만합니다. 회사에서 뭐 흡수율을 말하기도 하고 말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많은 임상을 거친 제품들을 조금 더 저는 선호를 하는 편이고, 그런 데이터까지 알 수 있다라면 좀 더 확인할 수 있는 좀 더 검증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블루존 책을 제가 번역을 하게 된 배경은 항상 제가 강의할 때 늘 이 얘기를 먼저 시작을 합니다. 사람의 몸은 병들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다. 사람의 몸과 마음과 삶의 질서를 가지고 있다라면 병은 찾아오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 이거를 꼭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은 저의 혼자만의 주장이라고 하면 이거는 설득력이 없잖아요. 실제 그렇게 산 사람들이 있느냐라는 이제 그 증거를 제가 제시를 꼭 하게 되는데, 어, 헬렌 니어링, 스콧 니어링 부부와 그리고 블루존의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백 세까지 약과 병원을 의지하지 않고 건강하게 무병장수를 했던 스콧 니어링이 바로 몸과 마음의 또 삶의 질서, 조화로운 삶을 살면서 병 없이 살았던 그 예가 됩니다. 그리고 블루존의 사람들이 더 많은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 백 세 이상의 장수하는 사람들이 질병 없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을 선정을 했는데요. 세계 육 대 블루존 지역을 어, 내셔널 지오그래픽하고 미국의 국립노화연구소에서 이제 지원을 해서 댄 뷰트너라는 사람이 이 책을 썼고요. 미국에서는 오랫동안 스테디셀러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이 블루존을 보니까요, 우리가 장수한다라면 특별한 어떤 유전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뭐 장수 집안 하면은 뭐 어떤 특별한 장수의 어떤 유전자가 있고 뭔가가 그 집안만의 특별한 것이 있어서 그 집안은 원래 장수 집안이야, 우리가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블루존을 살펴보니까 그런 특별한 유전자는 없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었던 것은 사람들이 일부러 난 장수를 할 거야, 나는 병에 안 걸리고 오래 살 거야, 이런 목표를 가지고 살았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던 거예요. 어떤 유전자도 아니고 뭐 특별한 뭐 그들만의 큰 노력이나 큰 목표 이런 것은 없었고, 그 외적인 요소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환경입니다. 그들은 살다 보니 병에 안 걸리고 장수를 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환경이 그렇게 셋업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장수를 할 수밖에 없는 뭐 먹거리, 또 인간관계, 어, 라이프스타일 이런 것들이 장수를 그냥 이끌어낸 거다. 이렇게 블루존에서도 결론을 그렇게 내리게 됐습니다. 이런 환경과 함께 더불어서 어, 두 번째는 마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신이 하는 일을 즐겁게 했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라는 것을 안 받고 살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뭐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laughs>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어, 심한 스트레스를 그냥 늘 옵션으로 우리가 가-, 달고 사는데, 블루존 사람들은 거의 스트레스가 없는 삶을 살았던 거죠. 그러니까 항상 웃고 매일 놀고 먹고 이건 또 아니었던 거예요. 자신이 하는 일을 즐겁게 하고 또 많이 움직이고 또 가족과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항상 즐거운 삶을 살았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존이라는 것은 환경적으로 또 그들의 삶의 태도에서 장수를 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결과적으로 나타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것이 장수를 만들어낸다, 어떤 유전자다, 어떤 비싼 어떤 건강식품이나 뭐 비싼 뭐 호화로운 생활을 해야 장수한다, 이것이 절대 아니고 우리는 장수를 누구나 할 수 있는 환경과 또 우리 삶의 태도는 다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굉장히 희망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